반갑습니다. 새로운 시대 새 불법으로 낙원 세상 열어가는 가산 이경환 교무입니다. 이제 점차 날씨가 추워져서 겨울에 이제 들어선 것 같습니다. 점점 추워지는 겨울에 대해서 대비 잘 하시고 몸과 마음을 항상 따뜻하게 건강하게 하셔서 늘 자유롭고 활발하게 생활하시기를 기원을 합니다. 지난 회까지는 이제 새부처님 대종사님의 탄생을 하시고, 그리고 어려서부터 우주 진리에 대한 의심을 품으시고, 이 하늘이 어떻게 생겨난 건가, 사람은 어머니 뱃속에 태어나는데 어머니 뱃속에 태어나기 전에 그러면 나는 어디 있었는가, 이런 거에 대해 의심해요. 일반 사람들은 그런 의심 안 갖죠. 왜냐면 부모님 사랑받고 먹고 싶은 거 먹고 막 이런 거였는데, 이 부처님이시기 때문에 바로 이 진리를 깨달으시려고 스스로 의심을 딱 걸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것의 근본이 무언가, 그리고 영원히 우리가 이제 태어나고 병들고 이러는데 이 병 태어나고 늙고 병들고 이런 것으로부터 자유로운 어떤 세계는 없는가? 우리가 얘기하는 이제 극락세계, 뭐 이제 그 하나님의 세계, 이런 세계죠. 이제 그거에 대한 의심을 딱 걸으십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전생서부터 인류를 구원하고 나오셔서 당신이 의심을 딱 걸으신 거예요. 어려서부터 의심을 푸는데 이거를 풀려고 여기저기 물어봐도 없고, 책에도 없고, 책에도 없죠. 아무리 어떤 거를 다 봐도 없고, 그리고 그 부모님한테 물어봐도 없고, 서당 훈장한테 물어봐도 순장한테 물어봐도 없고, 그러니까 그거를 어떻게 해결하시려고 하니까, 그러면 기도를 하면은 해결이 될 수가 있겠다. 그 산신령한테 기도하는 거, 그 얘기 어린 나이에 그럼 내가 기도를 해야지. 5, 6년에 걸치는 그 기간을 어린 나이에 기도를 합니다. 그 10살 시작되기 이제 전에. 그러면 산에 그 깊은 산 중에 올라와서 기도도 하고, 또 옆에 이제 호랑이도 나타나기도 하고, 이렇게 보호해주기도 하고, 이렇게 기도를 올립니다. 근데 기도 갖고 다 안 되는구나. 그렇게 하고 스스로 이제 그 고행의 수도를 하십니다. 고행 서시고 결국에는 이제 하시다가도 결국은 이제 그 궁극적인 그 경지입니다. 부처님도, 석가모니 부처님도 그렇게 고행 경지를 하다가 결국은 보리수 밑에서 선정에 드셔 도를 깨달으셨듯이 대종은 똑같아요. 부처님하고 대종사님의 틀린 부분은 어떠냐? 부처님은 자기 가족들을 떠나서 수도를 하셨어요. 그죠? 가족들을 떠나서. 대종사님은 자기가 태어난데, 부처님은 자기가 태어나고 성장하고 이런 것을 떠나서 출가를 해서 수도를 하시고, 대종사님은 어떤 분이냐? 자기가 태어나고 자라고 이렇게 했던 가정, 집 이런 거를 그대로 함께 하는 상태에서 수도도 하시고 선정에 대해서 깨달으신 거예요. 1916년 4월 28일 이 원불교 역사의 가장 그 성스러운 날입니다. 이 우주의 근본 진리를 대각을 하시고, 대각을 하시자마자 원래 이제 인류를 물질 시대에 고통받는 이 시대에 인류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부처님이시기 때문에 바로 인류를 구원하는 성업들을 시작합니다. 영산에서 여러 가지 성스러운 역사들에 대해서 말씀을 지금까지 쭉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과정들에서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그 전에 강의들을 보시면 세세하게 제가 다 설명을 했기 때문에 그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고 나서 이제 새 부처님 대종사님이 변산을 하고 오시게 되는 그 과정들에 대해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1919년 원기 4년 12월 13일, 12월 12일 날 출발하셨어요. 아침에 출발해서 꼬박 이틀 걸린다 그랬잖아요. 그죠? 이틀 걸려서 12월 13일 날에 이제 대종사님이 변산 월명에 도착을 하십니다. 그리고 아까 이제 그 전 강의에서 말씀드렸다시피 거기서 있다가 며칠 머무시다가 이제 그 백학명 스님한테 잡으니까 백학명 스님한테 내 조카 먼저 보내주고 나도 후일에 올 것이다 이렇게 해서 보내고 이제 이쪽으로 오셔서 영산 방언 사업을 마무리하시고, 그 다음에 이 영산 방언 사업이 마무리할 즈음에 3.1운동이 일어나고 막 이러니까 이제 다 사람들이 그냥 전국 우리 그랬잖아요. 제자분들도 얼마나 의로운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3.1운동에 참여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렇게 얘기하니까 대종사님이 지금 3.1운동보다 앞으로 인류가 닥칠 미래의 고통은 비교할 수 없이 너무 고통, 이런 그런 그 위기 상황이다. 우리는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온 사람들이다 하면서 법인 기도를 하게 됩니다. 법인 기도를 해서 이게 그 우리가 그 이제 그 일반 기도, 이 기도는요 결국 그 믿음과 정성으로 인해서 그 위력이 하는 거예요. 함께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위력을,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위력, 부처님의 위력을 이렇게 우리가 안으로 채받기 위해서는 이게 모든 걸 바쳐야 돼요. 모든 걸 바치는 그런 마음이 있어야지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고서는 내 어떤 가진 거 지키려고 하고 이렇게 하다가는 그 기도 위력이 뭐 나름대로 기도의 위력이 있지만 큰 위력이 이제 오는데 한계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에 그 유대교에 보면은 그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의 그 가운데 그 가장 큰 성인으로 모시는 분이 누구냐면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 그분한테 하나님이 뭐라고 하시냐면은 네 아들을 바쳐라 이렇게 얘기해요. 네 아들을 가장 소중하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 정도로 그렇게 이제 기도를 하려면은 우리가 정성을 바쳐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 제자분들한테도 생명을 바쳐서 기도를 해라. 이렇게 해서 이제 생명을 바치는 기도로 인해서 그 백지에 혈이 나는 그런 법계 인증을 이제 받으시고 그렇게 하고 이제 법인성사가 끝난 다음에 이제 그 이제 정산종사님을 그 저쪽에 그 월명암, 변산 월명암으로 보냈잖아요. 보내고 이제 대종사님은 김제 금산사에 들렸다가 거기서 여러 가지 이제 이적도 행하시고 거기서 대종사님께 귀의를 한 이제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이 이제 그 이 변산 월명암으로 찾아오게 됩니다. 그 귀한 사람들 제가 말씀드렸죠. 그 맨 처음에 구남수 이만갑 그리고 김남천 송적벽 이 대종사님을 찾아오게 됩니다. 자기들이 금산사에서 몇 개월 전에 금산사에서 대종사님의 그 큰 광명과 위덕과 그런 신비로움을 체험을 했잖아요. 그리고 미륵불이 이제 증산상이 미륵불이라고 했으니까 미륵불이라고 생각했던 대종사님이 영광의 영산보다 가까운 이 부안 변산에 오셔서 얼마나 자기들은 얼마나 너무나 좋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가만히 생각해도 우리 마음이 맑고 이렇게 아름다운 그 어린애나 그런 사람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저절로 아, 저 사람하고 가까이 좀 하고 싶다 이런 마음이 나잖아요. 그죠? 그런데 하물며 이 부처님을 가까이 할 수 있게 되었으니까 자기들이 얼마나 좋은 기회를 만난 거예요. 얼마나 좋은 기회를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그 먼 거리, 먼 저 산꼭대기 어려운 길을 찾아서 오는 겁니다. 왕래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김제에서 수백 리 길을 멀다 하지 않고 변산의 그 산 정상에, 변산이 옛날에 깊은 산이어서 지금 도로가 그 밑에까지 가서 이제 그 올라가 뭐 한 시간만 올라가면 되지만은 변산 산 정상에 있는 월명암으로 대종사님을 찾아서 뵙게 됩니다. 그러니까 1919년 원기 4년 12월 13일에 대종사님이 이제 이쪽에 도착하셔서 정산종사님, 이제 아까 그 말씀을 드렸죠. 전에 사산 오창건님하고 같이 정산종사님 미리 여기 와서 계셨고, 이제 사산 오창건님과 함께 오시니까 그 절에 월명암에 세 분이 같이 계신 거 아니에요. 그죠? 대종사님, 오창건, 정산종사 세 분이 함께 계신데. 그런데 이 월명암이요, 원불교 도량이 아니잖아요. 그죠? 아무리 잘해준다고 해도 불교 도량 아니에요. 그죠? 불교 도량. 임시로 거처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산 오창건님은 12월 18일 날 쌍선봉에서 법인기도를 해제한 다음에 다시 영광으로 돌아가세요. 왜냐하면 이제 우리 도량이 아니기 때문에. 또 절에는 다른 스님들이나 뭐 신도님들 많은 대중들이 있잖아요. 그렇게 이제 정산종사님은 백학명 스님의 상자로 이렇게 합니다. 왜 그렇게 이제 대종사님하고 백학명 스님하고 이렇게 이야기가 됐기 때문에. 그리고 너무나 그 명안이야 법명도 있어요. 법명 원불교하고 원불교 그 백학명 스님이 져준 변명이 있습니다. 근데 이 얘기도 아주 재미난 얘기인데 나중에 또 해드릴 겁니다. 백학명 스님이 너무나 좋은 제자를 그 대종사님이 이렇게 해주니까 너무나 너무나 좋아하셨어요. 백학명 스님의 이제 상자로 있습니다. 그 대종사님은 어제 큰 손님이죠. 큰 손님을 주소로 가고 계시다 보니까 그 이제 그 구남수, 이 대종사님한테 이제 금산사에서 대종사님을 뵙고 귀의를 했던 구남수, 이만갑, 김남천, 송적병 대제자들이 이제 살아있는 미륵불 부처님을 찾아서 와서 이 정상으로 찾아와서 이제 왔다고 했잖아요. 그렇게 이제 내왕을 하다 보니까 대종사님이 아무리 잘해준다고 해도 변변한 숙소조차 없는 거예요. 그 절집으로 손님으로 머물게 해주는 걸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자들로서는 이 미륵 부처님이라고 생각했던 분이 그렇게 하니까 민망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따로 변산 아래 입구에 적당한 곳에 머물러 주시길 대종사님한테 간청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대종사님께서 이 변산의 산 아래, 저 산 아래 머무시게 되면은 자기들이 대종사님을 지극정성으로 모시겠다고 이렇게 간청을 합니다. 간청, 자기들이 모실 테니까 제발 밑에 내려와서 중생들을 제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산꼭대기 되면 사람들이 가고 싶어도 못 가잖아요. 건강한 사람들이나 가지. 그렇게 해서 이제 간청을 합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친구 사이인 송적벽과 김남천이 더욱더 간청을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들이 평생에 대종사님 같은 분을 보지도 못했어요. 사실은 그 전에 좀 비슷한 분은 봤죠. 왜? 증산선생님 뵀습니다. 그렇지만 대종사님하고 또 틀리거든요. 증산선생님을 봤어요. 그지만 자기 평생에 보지도 못했고 만날 수도 없던 이 부처님과 인연이 됐으니까 얼마나 가까이 하고 싶었겠어요. 우리도 한번 그런 인연 만나면 그냥 끝까지 갖고 같이 하고 싶잖아요. 이렇게 이제 송적법과 김남천이 변산의 그 월명암에 계속 와서 산 아래로 내려오셔서 우리 중생들을 제도해 주기를 아주 간청을 하니까 대종사님께서 결국 이제 허락을 하십니다. 허락을 하시고 당시 이제 월명암과 월명암의 그 주지 스님으로 있었다고 하지만은 사실은 월명암은 그 큰 조실 스님과 같은 역할을 하는 데였어요. 월명암, 그 밑에 실상사, 그리고 내수사도 큰 절이 있습니다. 이 변산 일대에서는 그 당시 가장 큰 영향력을 갖고 있던 스님이 백학명 선사예요. 전국적으로도 유명한 그 스님이기도 했고요. 그 선사한테, 왜냐하면 그분이 이제 그 절의 주지이기도 하고 그쪽에 다 영향력을 갖고 있는 분이기 때문에 이제 제가 이제 그 월명암에서 내려가서 이제 저 밑으로 내려가야겠다. 그 하산이라고 하죠. 산으로 내려간다. 산을 내려간다. 하산을 해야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말씀하십니까. 그러니까 백학명 선사도 멀리 가는 것보다 대종사님과 같은 본인이 알잖아요. 벌써 불교계 뭐 유명한 자기 큰 스님이라고 하는 당연히 다 아는데 대종사님 같은 분 없잖아요. 대종사님 같은 그런 큰 성인이 함께 하고 싶으니까 대종사님이 그 산 아래요. 산 아래. 대종사님이 주석하실 수 있을 곳으로 적극적으로 알아봐 줍니다. 알아봐 줘요. 백학명 선사.
그러니까 알아보다 보니까 월명암은 저 산꼭대기에 있는 거고 저 밑에 산 입구 쪽에 산 아래 구곡폭포 아래 실상사라는 아주 큰 절이 있습니다. 아주 그 당시 이제 제가 얘기 들어보니까 우리 다문화 TV 실무국장님도 그쪽에 다녀오셨다 그랬는데 지금은 그 6.25 때가 불 살아가지고 이제 조그만 이렇게 집들이 몇 개 있는데 옛날에는 굉장히 큰 절이었습니다. 그 앞에 다 전부 절 있고 유명한 절. 사람들이 거기에 대한 그 예화들도 많아요. 불공하러 오는 사람들이. 부안 변사 쪽에 오는 사람들은 다 그쪽으로 온 거죠. 그런 큰 절이었어요. 그러니까 그 실상사 옆에 살던 사람이요. 이제 자기가 거기서 이제 딴 뭐 자식 때문에 가는지 거기서 이제 저쪽으로 이제 그 산을 떠나서 이제 살아야 되는 상황이 되니까 그 사람이 살림집과 논밭을 내놓습니다. 그거를 이제 보고를 다 했겠죠. 왜냐하면 조실 스님 같은 역할을 했으니까 그 절 실상사 스님들이. 그러니까 그걸 하니까 이 백항명 선사가 그거를 구입을 하시라고 권을 합니다. 그런데요, 그 위치가 아주 정말로 좋은 실상사 위치가 굉장히 좋은 위치입니다. 실상사 위치가. 그리고 그 옆에 그 우리가 그 이제 앞으로 봉래정사로 터전을 닦게 될 그 위치도 굉장히 좋은 위치예요. 거기 가만히 앉아 있어도 기운이 모이는 위치입니다. 가만히 앉아 있어도 기운이 싹 모이는 위치예요. 막 모이는 위치입니다. 남향이고요. 바로 앞에 또 인장바위가 있어요. 인장바위가 그 앞산에 있는 그 꼭대기에 있는 인장과 같은 인장, 우리 도장 있죠. 이 도장과처럼 이제 이 엄지손가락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바위가 아주 큰데 이렇게 엄지손가락처럼 생겼어요. 이게 왜 그 인장바위라고 이름이 지어진, 대종사님 오기 전에 인장바위라고 이름이 지어진 거예요. 인장바위라는 명칭이 있어 예로부터 거기 전해졌어요. 그러면서 그 앞에 이제 실상사가 있었는데 그 실상사가 큰 절이, 엄청 큰 절이죠. 그 새로운 이 인장바위가 왜 인장바위냐? 새로운 부처님이 출현을 하셔서 이 앞에 머무실 것이다라는 것을 인증하는 바위다. 이렇게 해서 알려져 온 거예요. 이것은 대종사님 가서 가는 게 아니라 그 전서부터 알려져 왔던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그곳에 대종사님이 머무시게 된 거죠. 아주 묘한 인연이죠. 아주 묘한 인연입니다. 그 대종사님은 이제 거기를 이제 집하고 그 경작지를 구입을 하는데 구입을 하라고 이제 백항명 선생님이 얘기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대종사님은 그거를 이제 어떻게 해결하셨냐? 그러니까 영산에서 법인기도 당시에 구인 제자들한테 우리가 각 기도봉에서 10시에 정확하게 10시에 번쩍번쩍 했다 그러잖아요. 그 우리 대종사님 사모님이 밑에서 볼 때 8봉우리에서 동시에 그냥 불이 번쩍번쩍 했다 그랬잖아요. 그것이 왜 그랬냐면은 그 대종사님이 법인기도 시간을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법인기도 시간을 정확하게 맞추 기운을 같이 모으기 위해서 그 당시에 구입하기 정말로 비쌌고 어려웠던 그 우리가 가난한 그런 원불교 시절인데도 회중시계라는 거를 그 구입을 해서 그 제자들한테 준 겁니다. 회중시계 뭐냐면은 몸에 품고 다니는 동그란 시계, 이렇게 좀 동그란 이렇게 이렇게 하는 시계죠. 그 이제 10개나 9개나 10개를 구입을 했겠죠. 왜냐면 시간을 정확하게 맞춰야 되니까. 그죠? 그 시간 되면 딱 그 불을 딱 켜고 이제 8봉을 해서 불이 번쩍번쩍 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시간이 너무나 정확했기 때문에 그래서 맞추게 했던 그 회중시계, 그 얼마나 비쌌겠어요, 그 당시에. 그죠? 그 회중시계가 지금이야 뭐 시계 뭐 너무 <laughs> 흔해서 그러지만은 그 8개를 팔아서 아마 한 개는 유적으로 아마 남았던 것 같아요. 원불교 유적으로 한 개나 두 개 남고 8개를 팔아서 그 집을 구입을 하게 됩니다. 대종사님이요, 부처님의 무한한 신통력을 가지신 분이에요. 뭐 미래도 다 보시고 사람 마음도 다 보시고 어느 정도 조정도 하시고, 그런데 신통을 부려서 어떠한 것을 이루신 것이 아니에요. 우리 모든 인류가 정당한 도로서 생활을 하는 방식으로 이런 성스러운 역사들을 이루셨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모든 사람들이 그렇게 하도록 따라서 하기 때문에 그 보통 우리 일상에서 하는 방식으로 그 터전을 마련을 한 겁니다. 그 터전을 마련하신 거예요. 실상사 옆에 있는 초가집, 예? 초가집이라고 해서 처음에는 그 집을 실상초당이라고 했습니다. 실상초당이요. 이름이 소박하면서도 멋지죠. <laughs> 소박하면서 멋지잖아요. 그죠? 불교에서는요, 이 실상은 엄청나게 큰 의미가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이 불교에서 말하는 이 실상은 우리가 눈으로 보이고 느끼고 체감하고 기억하고 뭐 이런 것들을 모든 눈에 보이고 뭐 아무리 큰 거라도 이런 것은 다 모두가 허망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거는 시간이 변화되면 변화되는 것이고 노쇠하는 것이고 사라지는 것이다. 이렇게 허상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런데 우주의 근본자리, 하나님 자리, 하나님 자리, 부처님의 마음, 이 자리는 영원히 멸하지 않고 늘 항상 함께한다. 그래서 불생불멸한다고 합니다. 생하는 것도 아니고 태초 이전에도 있었고 현재도 있고 지구가 무너져도 있고 불생불멸한다. 불교에서 불생불멸한다. 항상 상주불멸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은혜와 위력을 받기 위해서 각 종교들이 신앙을 하는 거죠. 각 종교들. 그 호칭을 뭐 이제 뭐 여호와, 뭐 하나님, 또 뭐 알라, 뭐 이렇게 하는 것뿐입니다. 그 존재가 늘 불생불멸한다고 해서 그것이 모든 것은 다 허망하고 변해가지만은 이것이 참다운 우주의 실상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불교에서. 그래서 그 표현이 금강경에도 어떻게 나와 있냐면은 하나로 합하는 상이다. 이렇게. 하나로 합하는 상. 일합상이라고 합니다. 일합상. 금강경에 일합상이라고 합니다. 일합상이라고 합니다. 그 기독교나 다른 종교에 신앙하는 유일신 하나님을 표현을 하는 거예요. 불교에서. 그렇게 표현을 하는 것뿐이에요. 각 종교에서 이름이 다를 뿐이지 우주에 늘 우리와 엄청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은혜로 함께하는 이 우주의 근본적인 존재, 큰 은혜, 이것이 이제 불교에서 일합상으로 표현해요. 그런데 그것이 실상이다. 그것이 실상이고 나머지는 다 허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그것이 그래서 이제 실상사라고 지은 것이고, 그래서 실상사라, 실상을 우리가 발견하고 실상을 함께하는 그런 절이다. 그래서 실상사라고 한 것이고, 그 옆에 초가집을 매입을 해서 이렇게 돼. 실상초당이라고 합니다. 실상초당이라고 했습니다. 정말로 순수하고 소박한 그런 이름이죠. 그렇게 해서 이제 초가집을 사고, 땅은 실상사 소유입니다. 이것이 실상사 소유에서 오랫동안 그거를 우리가 원불교에서 구입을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실상사 소유이기 때문에 이렇게 절 살림은 많은 저희가 그 사람들이 동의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근래에 이제 저희가 이제 구입을 했는데, 하여튼 그 당시에는 실상사 소유이기 때문에 그때 아예 샀어야 되는데, 사실은 이때 아예 샀으면은 몇 수십 년 동안 고생을 덜했을 텐데, 이 땅은 실상사 소유라서 집과 주위 논밭에 집은 샀죠. 집은 샀죠. 이 땅은 못 산 거예요. 땅은 못 사고 주위에 경작권만을 사게 된 겁니다. 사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변산에 오신 지 한 달여 후인 그 다음에 1920년이죠. 그러니까 원기로는 5년입니다. 원기 5년. 1월에 그 변산 아래 실상사 옆 실상초당으로 주석처로 옮기시게 됩니다. 그렇게 이제 대종사님이 실상초당에 오시게 되니까요, 김남천이 자기 홀로 된 자기 딸과 자기 딸이 김해월이라는 딸이 있어요. 김해월의 딸, 제가 나중에 보여드립니다. 어떤 분인지. 홀로 된 자기 딸이야. 이제 뭐 사별을 했든지 뭐 어떻게든지 홀로 된 자기 딸하고, 그 딸인데 또 이제 그 딸의 김해월의 딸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김남천의 외손녀 아니에요, 그죠? 외손녀죠. 그러니까 이청풍이 대종사님을 왜 식사도 하시고 빨래도 하고 이렇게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 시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초가집은요, 방 두 칸이에요. 방 두 칸에 부엌 한 칸이에요. 우리가 이제 저기를 식사를 해결해야 되니까 한 칸, 그리고 헛간 두 칸. 그리고 옛날에는 농사들을 다 졌기 때문에 그 시대에는 헛간에 여러 가지 그 농기구라든가 이렇게 농사지을 준비하는 이런 걸 다 있었어요. 그 당시 헛간 두 칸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방 한 칸에는 대종사님과 김남천, 송적백이, 그리고 다른 한 칸에는 이제 그 김해월과 이청풍이 사용을 하면서 대종사님과 제자들의 식사 공양을 어렵고 간고한 살림을 시작하게 됩니다. 이 김남천, 송적벽, 김해월, 이청풍은요, 정말로 인류 중에서 가장 큰 복을 받은 사람이에요. 부처님을 모시면서 같이 생활했으니 얼마나 큰 복을 받은 사람들입니까?
그 대종사님이 역시 신통으로 수월하게 할 수도 있지만은 모든 인류가 대종사님처럼 이렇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모범을 보이신 거죠. 그런데 점차 이제 부처님을 뵈러 많은 사람들이 몰려오게 됩니다. 당연히 그런 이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실상초당이 좁아요, 그죠? 실상초당이 좁게 아주 아까 그랬잖아요. 방 두 칸에 식당, 주방 한 칸, 식당채 한 칸, 그리고 이제 그 헛간 두 칸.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몰려오면 숙소가 없잖아요. 사람들이 몰려오면 잘 숙소가 없어요. 숙소가 없잖아요. 그러면 그 숙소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 위에 그 실상초당 위에 바위가 하나 있어요. 바위가 하나 있어요. 그 바위가 하나 있는데 그 바위 그 옆에 요 실상초당의 바로 위에요. 바로 위에 바위 그 옆에 집을 하나 더 짓습니다. 두 칸 집을 지어요. 두 칸 집을. 두 칸, 방 두 개를. 그 대종사님과 그 김남천 송적벽은 거기서 이제 머물고 주석을 하고, 그리고 나머지 손님들과 이 저기 김효월 이청풍은 그 밑에 집에서 이렇게 이걸 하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위에 진 집을 그 큰 바위 옆에 있는 암자다. 그래서 이름이 뭐냐면은 석두암입니다. 돌석자, 돌석자, 머리두자, 돌 머리에 있는 암자다. 이렇게 석두암이라고 해요. 석두암이라고 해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한테, 일반 사람들한테 대종사님이 따로 이렇게 당신을 소구할 때 석두거사라고 합니다. 부처님인데 석두거사라. 왜? 사람들이 모르니까 석두거사랍니다. 그래서 석두암이라고 하고 밑에 실상초당하고 두 개를 합쳐서 복례정사라고 합니다. 예, 복례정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복례정사라, 이 복례는 굉장히 그 의미 있는 그런 적입니다. 혹시 우리 금강산의 그 이름, 여러 이름 있습니다. 금강산을 복례산이라고 합니다. 예, 복례산은 신선들이 오신 그런 산이다. 이렇게 하고, 그렇게 아름다운 산이라는 얘기죠. 복례산이라고. 복례구곡이라는 데서. 그 나중에 한번 이제 우리 오시면은 그 복례 그 구곡 폭포도 있어요. 위에 직속 폭포도 있고, 그 이제 지금은 옛날처럼 맑지가 않아. 그 근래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오게 되니까 거기가 이제 많이 이제 그랬는데, 그래도 비 오고 그 다음에는 아주 너무 멋있는 경치입니다. 한번 가시면 좋습니다. 그 위에 그 구곡 폭포라는 데 있어요. 구곡 폭포. 거기 구곡 폭포에서 여러 가지 선승들이 거기서 이제 수도도 하고 그랬던 데입니다. 복례정사, 그러니까 복례정사 위에 실상사 있고, 실상사 좀 더 한참 올라가서 한 5분 10분 가면은 거기 구곡 폭포라는 데가 있어요.
그래서 너무나 아름다운 그 산이라고 해서 여기도 이제 봉래산이라고 하면서 거기를 이제 대종사님께서 봉래정사라고 합니다. 봉래정사라고 해요. 봉래정사라고 이렇게 해서 신선들이 만나고 오는 그런 자리다. 그래서 이 봉래정사에 대한 정확한 위치와 봉래정사 이제 실상초당과 석두암 두 개를 포함해서 봉래정사라 했죠. 정확한 위치와 영상을 이제 함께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 월명암이 있는 그 변산의 그 맨 아래요. 맨 아래입니다. 맨 아래 위치지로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바로 이제 내려오는. 그리고 이제 봉래정사의 파란 원 안에 작은 기와집이 보이잖아요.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 월명암은요, 그 뒤에 산봉우리 저 뒤에 너무 멀리 보이죠? 동그랗게, 그죠? 이제 동그랗게 저 산봉우리 아주 멀리 있어요. 거기서 1시간여 정도를 걸어 올라가야 됩니다. 그 자리에서, 거기서 그 봉래정사, 실상초당 봉래정사에서 저 지금 뒤에 있는 봉우리, 큰 봉우리는 바로 뒷봉우리고 그 뒤에 동그랗게 친 저 봉우리가 있어요. 뒤에 또 그 봉우리는 그 큰 봉우리 옆에 있지만은 사실은 저 뒤에서 있는 봉우리예요. 살짝 그 봉우리, 그 봉우리가 뭐냐? 바로 쌍선봉입니다. 쌍선봉. 쌍선봉입니다. 쌍선봉. 아까 그 쌍선봉에서 월명암 뒷산 쌍선봉에서 해제했다고 그랬죠. 그 먼 거리입니다. 그래서 이제 작은 기와집이 있는 자리에 실상 초당이 있었습니다. 이 원 안에 보이시죠? 그리고 그 당시에는 초가집이었는데 지금 현재는 이제 많은 그 원불교 교도님들이 뭐 전국에서 아니면 전 세계에서 오잖아요. 전 세계에서 우리가 그 기독교나 이제 다른 종교도 그 이제 순례를 하잖아요. 그리고 많은 전 세계적으로 많은 교도님들이 성지를 하게 되니까 조그만 초가집으로 해서 거기서 기도를 하게 할 수 없으니까 기도를 해야 되니까 기와집으로 깔끔하게 이제 조성을 한 겁니다. 잘 이제 보셨는가요? 이렇게 해서 이제 변산에서 새로운 부처님 도량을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대종사님의 위력으로 변산에서 새로운 극락세계가 펼쳐지게 됩니다. 거기에는 백학명 선사도 함께 하게 됩니다. 변산에서 이루어지는 이런 성스러운 역사와 정말로 진진하고 재미있는 이야기들, 그리고 변산 성지가 얼마나 아름다운 성지인가, 이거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들에 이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다음 시간들도 기대를 많이 해주세요. 아주 재미있는 그런 시간이 되실 겁니다. 아직 원불교가 세상에 크게 드러나지 않았지만은 인류 역사에서 정말로 성스럽고 빛나는 역사입니다. 그리고 인류한테 큰 희망을 주는 그런 그 종교예요. 계속 관심을 가지시고 시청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강의 내용이나 우주의 진리 그리고 원불교 교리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자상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부처님 회상과 인연이 되셔서 고해를 건너서 천상락을 잘 수용하는 생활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